쏘울.
패밀리.
왜? 이거 가져가요.
야, 우리 가보자. 야, 하나씩만 사자, 하나씩만.
야, 저거 만 오천 원이야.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야, 야, 저기 나 뭔가 저기.
이만 원?
얼만?
이만 원.
물가.
Wow. Fantastic baby.
얘들아, 한 바퀴는 다 둘러봤어.
둘러봤는데
나는 차라리 저기 플리 그 옷가게가 차라리 나는.
아, 그 우리 우리 가격으로 보면은 차라리 여기 들어온 김에 사고 싶은 걸 사고 빨리 나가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러면은 여기서 먼저 그래. 그러면 어디 가?
그래, 나도 보...
어, 죄송해요.
야, 야, 이거 다
나 모자 하나 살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거 다 같이 할까?
얘들아 이거 마이천 먹자.
아니야?
뭘 딴, 딴 것도 골라.
아닌 것 같은데.
너랑 난 하고 싶은 거.
나 이, 나도, 나도 이, 이 산타 머리띠 저거 항상 사.
어, 나는 나 나도
구천 원?
아니 아니야 삼 삼
삼촌 십만 원을 줬잖아.
마이
만 이천 원 주시면 돼요.
어, 새로.
어, 좀 이따 오면은 여기 싹 예쁘게 꾸며드릴게요. 한번 더 둘러보고 오세요.
네.
네, 재밌게 보내세요.
네.
쏘울패밀리?
쌍시옷.
쏘울, 쏘울패밀리. 한글로, 한글로 쏘울패밀리.
네.
오케이. 오케이, 접수했어.
안녕히 계세요.
쏘울패밀리 구독, 좋아요 눌러드릴게요.
한이 한번 어?
우리 이쪽 가볼까? 먹을 거 먹으러 가볼까?
아, 먹을 거.
타코야키 한 입 할래?
나 타코야키 뭐 먹, 안, 안 먹어.
나 타코야키 나
우리 붕어빵 가자.
얘는 너무 추울 것 같아.
얘는, 얘는, 얘는 와플, 와플.
아,
떡볶이 있다. 내가, 내가 떡볶이를 못 먹어.
얘 맵찔이.
아. 그러니까 아니야, 차라리 둘러보고 와서 먹자.
아니야.
둘러보고 와서 먹자. 우리 지금
우리 아까 그럼 산타 우체국 갈래?
어, 그래. 일단 여기 말고 다른 것도 많이 있어.
라면도 팔잖아. 한강.
편의점 가면은 편의점 가면은 라면 팔잖아.
아, 편의점 가자. 차라리 편의점을 가자. 지금?
야, 그냥 싼 라면 네 개 사가지고 먹으면.
야, 그래, 차라리 편의점을 가자니까?
차라리 편의점.
다음 장소에 가면 한강 라면은 즐길 수 없잖아.
한강 라면 가면 다음 미션지.
한강라면 못 참지. 찾았다.
편의점을 찾았다고?
저기 큰 건물 이거는 거기에.
어?
어, 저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어, 야, 방금 열었다. 아닌데?
아, 장사할 줄 모르네.
다음 미션지가 우리 여길 수도 있어.
다음 미션지 가고 싶은 사람
그럼.
다음 미션지 가자, 그냥.
손. 다음 미션지 가자.
자, 합의 봐.
어?
합의 보세요. 다음 미션지로 갈 건지.
다음 미션지 가자. 다음 미션지 빼먹고 싶은 사람 손.
왜?
나.
과반수의 법대로 따르시오.
<laughs>
자, 다음 미션지 갈 거야?
네.
일로 오세요.
다음 미션 일단 여기로 가자. 아, 여기 눈 갈고 싶어.
아니 그냥 한강 쪽. 아, 네 얼굴이 있으니까 그러네.
보고 여기. 저기 가. 저쪽으로 가고. 가서 여기 보여주고.
뭔 내 얼굴이야. 이러고 있는데 얼굴.
얘들아, 얘들아, 이거 봐야 돼, 얘들아, 이거 봐야 돼.
아, 나 얼굴 같네.
이거 국회잖아.
아, 이거 거기다, 거기 그 썰매, 썰매, 썰매.
국회, 국회 눈썰매장 아니야?
어? 그니까. 어? 어?
눈에 환.
아니지. 아, 그 사람이 썰매.
얘들아, 다시 지하철 가자.
야, 아니야, 아니야, 이걸 알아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아닐 리가 없어.
우리 맘에 그래도 물어봐.
쏘울패밀리.
거예요? 여기 진짜로 찍어도 돼?
썰매장.
대통령 다시 뽑는 거?
얘들아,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 것 같아?
네.
들어가요.
안으로? 저 혹시 국회 눈썰매장 어디 있는지 아세요?
눈썰매장?
네.
잠깐만, 나 아저씨도 잘 몰라서 찾아봐야 될
아,
아, 그래요?
것 같아.
어깨빵.
응.
지금 여기 국회의사당 여기 뒤편에 있거든.
네.
네.
여기 왼쪽으로 쭉 가서
네.
네.
그다음 여기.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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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마 안녕.
나, 저 뒤에 분이 화이팅 하라고 해주셨어.
계세요. 야, 쭉 가다가 왼쪽으로 가야 돼.
아, 경찰 아저씨 무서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쏘울패밀리.
매장을 변경 왔네? 이십 일부터 십육 일까지. 변경 이십사 일부터라는데?
아,
사, 삼촌?
어허.
어떻게 해요? 그럼? 야!
야, 여긴데 개장일이 바뀌었어.
변경.
다리를 호구도.
원래 어저께부터였어야 되는데 바뀐 거야.
어, 삼촌 어떻게 해요, 저희?
화요일부터라는데?
저희 어떻게 해요?
잠깐만.
밥을 어떻게든 먹어.
야, 이거 이제
야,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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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울패밀리.
저 이거 어떻게 해요? 소울.
패밀리.
이거 남았고 이건 변수잖아.
네.
어.
이건 너희도 몰랐고 선수도 몰랐던 거잖아.
응.
그러니까 아, 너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오늘 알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운행이 중단됐어요, 지금.
온 이게 그 이게 눈이랑 이제 그 너무 안 너무 안 추워가지고 개장일이 바뀌어가지고 화요일에 하더라고.
변수로 네. 오늘은 안 된대.
그래서 자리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른 눈썰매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어떡해요. 네.
야,
어, 그러면은 조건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 제대로 안 알아보면 삼촌의 잘못 조금 있지 않습니까?
저도 있죠.
모르지만.
아니, 아니, 이건 삼촌도 못.
그래요, 그래요. 변수잖아요.
그렇지, 변수지.
그치만 조사를 삼촌이 하고 이렇게 이걸 짰으니까 뭐 하나 사주십시오.
그렇지.
밥 사주세요.
아. 콜.
편의점에서 뭐 사주는 거 어때요?
콜.
오케이!
아!
자, 자,
자, 그러면 편의점으로 가자.
자, 내 덕분이다.
자, 얘들아.
편의점으로 가자.
쏘울패밀리.
얘들아, 우리 원래 장소 옮기기로 했던 다른 썰매장 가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린다고, 여기서?
네. 네. 한 시간.
아, 그러면 가서, 가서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삼십 분. 삼십 분이겠.
아니, 놀 수 있는 시간이 뭐 먹고 이러면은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남잖아, 그지?
한 시간 반. 네.
그래서 어디로 가기로 했다고? 그래요.
명동.
그럼 명동으로 뛸게요. 영 점 오 초 만에.
아, 야, 빨리 이거 점프해요.
하나, 둘, 셋.
뭐야?
자, 여섯 시까지 원래 우리 미션 시간이니까 재밌게 놀고, 배고프면 뭐 사 먹고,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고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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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우리 믿음이 없이 가도 될까?
비교? 어? 우리 먼저 가도 돼?
아, 근데 믿음이 없을 수도 있어.
없다고?
근데 그 캐럿반이 정확히 있는 거잖아.
아.
근데 차라리 뮤코를 가자.
뮤지컬이야?
어. 뮤코의 앨범이 더 많아.
교보문고학원 줬어.
그래, 그럼 뮤지컬 갈까?
야, 다이소 옆이 뮤코야.
가자, 그럼.
왜? 왜?
얘들아, 저 밑에도 있어,
저쪽 아니야?
아니,
다이소.
아니야?
아니야, 밑에도, 밑으로 가도 일단 나오긴 해.
아, 나오긴 해?
네, 쭉 가면 돼. 가와도? 나 정확히 모르.
아, 나 닭꼬치 먹고 싶다.
야, 안에 있다 나와서 그런지 좀 덥다.
야, 좀 시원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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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아! 아! 시원하다!
이거, 이거 캠 돌려, 캠 돌려, 캠 돌려.
힘들어?
오케이.
시원하다!
시원하다! 조슈아 생일 축!
조조아, 해줄까.
제가 누군데?
아이돌, 아이돌, 세븐틴.
세븐틴, 세븐틴!
처음 보는 애네?
시원하다.
삼촌은 처음 보는 애야.
시원하다.
왜 저래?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이에요.
저도 좋아하는 아이돌이에요.
와우. 땡이야.
다이소 없는데?
가다 보면 나온다고.
하다 보면 나온다 몇 번을 말해.
좀 믿고 따라와.
그래. 아, 됐다, 됐다.
가도 가도를 가기로 했는데.
아이소.
내가 영어를 못하던 시절이었거든?
어.
언제 언제 타야 될까?
근데 다이너마이트를 다 외웠어.
아이입니다.
자,
이거 다음에 어디 갈 거야?
야, 근데 우리 이거 가고 믿음이 한번 가도 돼?
어, 그 다음에 영포문고는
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형. 뭔가 약간
애긴데?
귀엽다.
뭐야, 왜 만났어?
안녕. 어, 어, 일단은 우리 통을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
사천오백 원 남았다. 야, 삼촌 불러.
얘들아, 가자. 삼촌. 나가신 거 아니야, 이미 나가.
너도 나가신 거 아니야?
저기 있다.
삼촌이 우리 두고 떠날 리가 없다니까?
쏘울패밀리.
야, 교보문고 가야 돼?
야, 가기로 했어.
어디, 어디 있는지 알아?
얘가 있대, 인율이.
어?
너 있다 했잖아. 영풍.
그니까 어디 있겠지 이랬지.
야, 계란빵.
난 그게 나을 거.
저 카스타드. 나 카스타드.
아, 뭐 이거 맛이 달라?
네.
붕어빵.
아,
나
카드가 뭐야?
카스타드.
초코요.
얘들아,
네.
돌발 미션.
네? 네.
돌발 미션.
어?
네.
구세군을 찾아서,
네?
야, 초코!
구세군을 찾아서 천 원 다섯 냄비에 넣어주기.
아, 얘들아, 그 구색은 알지?
뭐?
그거.
불우이웃 돕기.
기부하는 거?
얘들아, 그거 있잖아. 그 빨강색 통, 그거 어, 맞아.
저기 앞에 있어!
그러니까 돌발 미션이라고 찾아서 천 원씩 넣어주자고.
그러니까 그거 찾아서 천 원 넣어야 돼, 이천 원. 네.
오케이?
네.
몇 시까지?
가시죠.
여기 있어, 여기!
응. 찾았다.
종소리만 들어도 알아.
여기 있다.
자,
나 돈이 없어.
계세요.
안녕하세요.
야, 우리 자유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어!
이거 얼마야?
나.
구천오백 원?
오, 옛날에 많이 봤는데.
사백 원. 야, 이거. 너 그거 쓰지 마.
왜?
우리 이거 점, 저녁 먹을 거래.
우리 저녁 먹어야 돼. 저녁비 얼마 남아, 남겨야 돼? 우리 지금 다 먹었잖아.
저, 저녁에 우리가 뭐 먹을 거야?
그러니까 뭐 먹을지 일단 정해야지.
아니다.
가자.
응, 가. 나가, 얼른. 아, 여기 있니?
네.
하나, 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용돈 많이 받으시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 동안 저희 쏘울패밀리 잘 촬영했는데요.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 기대해 주시면서 새로운 친구들도 나올 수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새로운 게스트도 나올 수 있으니 맨날 알림 설정, 고정, 구독, 좋아요까지 아, 맨날 눌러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정은 뭐야?
항상 저희 쏘울패밀리 많이 봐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 둘, 셋, 쏘울패밀리! 화이팅!
이공이사.
매주 주말 광화문 일대에서 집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을지로에서 와이티엔 이현정입니다.
쿠키 촬영 다 끝나고 밥 먹었다. 그냥 쿠키로 넘어갈 거라.
아, 나 아까부터 계속 보려고.